오늘은 느헤미야 삼 장 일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는 서로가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기도를 배웠습니다. 금식하고 애통하고 정말 마음에 불타는 심정과 눈물로 기도하면서 비전을 가지게 되지요. 저와 여러분이 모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느헤미야에게서 나타난 그런 구체적인 비전은 무엇입니까? 바로 무너진 성벽과 불타버린 성벽, 성문과 해파된 성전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집을 짓는 것, 이것이 비전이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안에 크고 좋은 교회를 지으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수치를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수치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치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지금 느헤미야가 이 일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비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수치를 당하시고 영광을 받지 못하신다면 아무리 명분이 좋아도 그것은 허무하죠. 비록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당하신 수치를 다 물러가게 한다면 그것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본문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하지요. 그렇다면 이 칠십오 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이름을 나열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사람들의 이름 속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인가? 하나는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성벽을 건축하면서 소수의 그룹이나 혹은 어떤 전문가들에게 맡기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 즉 부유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귀한 사람이나 천한 사람이나 공직자나 시민이나 여자나 남자나 어린, 어린아이나 어린이나 할 것 없이 모두 이 일에 참여하는 것을 중요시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제가 늘 보면서 생각하는 게 있죠. 이 벽돌 한 장 한 장, 이 벽돌 안에 또 성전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 그 성전을 지을 때, 그리고 성전을 짓는 저 벽돌을 하나 쌓을 때 다 여러분의 수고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모든 것이, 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 모든 것이 귀하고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 여러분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귀하고 중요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또 한 가지, 이 일을 통해서 지금 느헤미야가 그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너희는 손님이 아니라 이 일의 주인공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요, 때로 어떤 사람들을 보면 손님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떤 집에 손님으로 가면 어떻습니까? 책임도 없고 할 일도 없이 마음이 편안합니다. 책임이 없는 대신에 무엇도 없습니까? 권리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을 보면 자기 인생을요, 주인공으로 살지 않고 손님처럼 평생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이, 마지, 이 사람의 마지막은요, 말하지 않아도 분명합니다. 아주 외로운 인생이 될 것입니다. 삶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일꾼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흐르는 역사 속에 이 민족, 이 나라의 주인공으로 사십시오. 결코 손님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무엇을 달성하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최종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벽을 건축할 때 느헤미야는 아주 탁월한 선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이들이 함께 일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것. 어느 한 사람도 손님이 아니라 이 일의 주인공이고 이 역사의 주인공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모습이 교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몇 사람이 교회를 운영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교인들이 교회의 주인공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을 믿으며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의 인생을 보십시오. 요셉은 어느 곳에 가든지 자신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모양으로 있든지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옷, 어떤 옷을 입었든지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 내가 이 역사 속에서 어떤 주인공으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바라보고 그곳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요셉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서 가장 중요할 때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은 일에 소홀히 하지 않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면 우리는 더 큰 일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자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힘을 모았습니다.
사람들의 이름 속에 숨겨진 두 번째 메시지는 성벽을 건축할 때 가문을 동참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가문이 동참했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여자와 남자와 어린아이와 어른 모두 참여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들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 그 사람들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어땠습니까? 밤이 다가왔죠. 그때 주님이 걱정했던 게 뭐였습니까? 이들이 굶을, 이들을 먹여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제자들이 그랬죠. 이들을 먹이려면 좋게 이백 달란트는 있어야 됩니다. 제자들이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먹을 것이 없으니 그래 속히 마을로 보내서 먹게 하는 게 어쩔까요? 그때 한 어린아이가요, 손을 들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도시락을 가지고 나오죠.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가 들었던 도시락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 주님은 그것을 다 들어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오천 명이 넘는 이들을 다 먹이셨죠. 우리가 장정이 오천 명이라고 생각하면 최소 사 인 가족으로 기록했을 때 최소 이만 명 이상이 우리 주님이 오병이어 이 떡 다섯, 두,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셨던 그 기적 속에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저희는 기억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도 다 들어 사용하시듯 오늘 느헤미야와 함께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도록, 모든 가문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그 일을 진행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때론 교회 안에 다툼과 불화가 왜 일어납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하나죠. 서로 힘자랑하거나 아니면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무관심하거나 이 속에서 다툼과 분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모두가 편안한 마음으로 서로 배려하고 예배드리고 믿음 생활하면 좋겠는데 사람이 한번 악해지면요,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툼을 일으키고 불화가 퍼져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 안의 다툼의 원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요, 서로 힘을 합하고 협력하는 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안다면 여러분, 우리의 주장을 하는 것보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됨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느헤미야와, 느헤미야와 지금 일하고 있는 이들, 이들은 자기들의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의 일, 계획을 따라, 비전을 따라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 일을 감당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모든 사람이 똑같은 일을 할 수도 없습니다. 힘센 사람도 있고 힘 약한 사람도 있고 침대에 누워서 평생을 살아야 하는 사람, 휠체어를 타는 사람도 있고 모두 다르지만 건강한 사람은 약한 자를 도와줘야 되고 부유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며 유기적으로 협력하는 것이 교회라면 여러분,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의 모습으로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느헤미야가 이 일을 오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이 그 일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자발적으로 자기 스스로 어떤 일을 해야 할지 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좋아서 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할 때, 일을 할 때요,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자발성을 가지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전에 관여된 모든 사람이 빠짐없이 자발적으로 임하여 헌신할 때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헌신하는 사람과 헌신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있습니다. 헌신한 사람은요, 자기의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일하고 늘 미안하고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발성과 헌신과 협동은 느헤미야 성벽 건축을 하는 일의 가장 핵심이었다고 하는 사실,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협동이 안 되면 그 성전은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그것이, 그것은 오합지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사 장 구 절로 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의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 일으키려 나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키는 자가 없는 자에게는 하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 겹줄, 하나됨, 하나됨으로 일하는 교회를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외톨이처럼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누구나 하나를 이루어 협력하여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느헤미야가 했던 이 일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은사대로 비전을 이루어갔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건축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똑같은 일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들의 은사대로 일을 맡겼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직업들이 있습니다. 그 직업대로 은사대로 봉사하는 것이 현명하고 효과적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 성벽 건축을 단숨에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은사를 잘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문 일 절을 보면 대제사장과 제사장이 나옵니다. 오 절에는 귀족들이 나옵니다. 또한 팔 절을 보면 금장색 또는 은장색 전문가들과 쇠를 다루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물론 목수도 있고 성벽을 쌓는 전문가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모두 자기 은사를 사용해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좋은 은사를 주셨는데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이 소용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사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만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은사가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존재하는 것 자체가 은사인 사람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사람으로 한번 얘기하자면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사람을 아십니까? 어떤 사람이죠? 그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양팔이 없었습니다. 사타구니 쪽부터 양다리도 없었습니다. 그는 몇 번이나 스스로 자살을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성인이 되어 수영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것은요, 그가 전 세계를 다니며 설교하고 강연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농구도 하더라고요. 그 모습만 봐도요, 저는 행복하더라고요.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를 만난 사람들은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특별히 그들이요, 그, 그 아이들을 많이 만나는데, 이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이 청소년 아이들을 만나는데 그곳에서 그가 말씀하고 말씀을 전하고 강연을 하면 그 아이들이 눈물을 흘리고 자기가 잘못 살았던 것에 대해서, 내 목숨을 함부로 하려고 했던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돌아서서 그와 함께 웃으면서 사진을 찍는 장면들을 보았고 그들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는 두 팔과 두 다리가 없지만 존재하는 것 자체로 하나님 앞에 감사이고 하나님 앞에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존재하는 것으로 은사입니다. 그보다 더 큰 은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를 잘 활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도초동부교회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느헤미야는요, 성벽 건축을 할 때 역할 분담을 너무 잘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다음은 이라는 말씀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봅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닫고 또 성벽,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 사람 아, 이므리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여기서 그 다음이라는 말은 다음 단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 다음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구역은 내가 맡고 그 다음 구역은 내가 맡고 그 다음 구역은 다른 사람이 맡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구축되고 완성되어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구역을 나누지 않으면 일이 뒤죽박죽되고 사람들이 겹쳐서 서로 자신의 일을 비교하고 다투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한 사람 한 사람 또는 가문의 숫자를 따라서 지역을 분배해 준 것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를 보면 성벽의 구역을 나누어진 이야기가 담겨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지혜로운 생각입니까? 그냥 집을 지으려고 했고 성벽을 지으려고 했으면 일 년, 이 년 걸릴 일을 다 각자가 자기 맡은 일을 하니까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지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가장 놀란 사람들은 느헤미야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말했습니다. 성벽 짓는 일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비웃었던 그들의 성벽이 점점 완성되는 것을 보고 놀랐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보면 제일 먼저 구역이 정해진 사람이 누구입니까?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요. 여러분, 사실 그들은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죄를 용서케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벽 건축하는 일에 이들이 제일 먼저 앞장섰습니다. 저는 오늘날 교회에 이것이 적용되어야 한다라고 믿습니다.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모든 교회의 일에 가장 먼저 목사, 목회자들과 장로님들이 앞장서야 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솔선수범하여 움직여야 합니다. 저는 이 모습이 지금 우리 도초동부교회의 모습임에 감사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무슨 교회의 일이 있으면 가장 먼저 달려오십니다. 자기 일을 제쳐두고 와서 교회가 교회 일이 어떻게 되는지 항상 살피시고 모든 장로님들이 함께 모여서 그 일을 함께 의논하고 결정하고 해나가십니다. 그럼 장로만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목회자들과 장로들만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의 일에 그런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야 교회는 건강한 교회요, 좋은 교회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따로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여러분 재밌지 않습니까? 딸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바로 여자들도 이 일에 참여했음을 알 수 있는 이야기죠. 당시 여성들은요, 어떻습니까? 아무런 권리도 없고 권리도 없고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딸들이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모든 사람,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뿐만 아니라 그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는 여성들까지도 이 일에 함께 기쁨으로 동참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반복하면 지금 그들은 자발성, 헌신, 협동, 은사, 역할 분담이라는 이 성벽 건축을 하는 이 요소들을 가지고 그 사람과 가문에 따라서 성벽의 위치를 선정해주고 그 위치에 맞게 자기의 자리에서 자기의 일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오 절을 보면 좀, 재미, 좀 다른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교회 안에 이런 사람도 있지요. 때로는 자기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나 몰라라 하고 모른 척하고 참여하지 않고 무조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벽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수의 그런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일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우리 도초동부교회 안에서 그리고 이 도초 지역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본문, 분문 베닷게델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성벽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각각 가문마다요 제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성을 지정해주고 건축하게 했다. 이십팔 절 마문 이로부터 제사장들이 각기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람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생 말기야가 한, 한밑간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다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여러분, 느헤미야의 탁월함이 여기서 나오는데요. 멀리 가서 일하면 어떻습니까? 갔다가 오면 이미 지쳐가죠. 아침에 갈 때도 아이고 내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집이 가까우니까 어때요? 그냥 아침에 눈 뜨면 야 오늘도 우리 성벽 참 기쁨으로 좀 중수하자 일하자 하면서 온 가족이 함께 내 눈앞에 보이는 성벽들을 건축하기 시작. 얼마나 지혜가 있는지 몰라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내 눈앞에 보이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일 가지고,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부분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전, 저나 우리 최강철 장로님은 손재주가 전혀 없어요. 전기 같은 거 우리 장로님은 막대기로 전기도 끄셔야 된다고 소문이 나 있어가지고. 근데 감사한 건 우리 강춘산 장로님하고 윤현석 장로님 또 그런 쪽으로 탁월해. 너무 잘하셔. 그래서 저는 손댈 일이 없어요. 제가 한번 톱을 들고 나왔다가 우리 권사님 한 분이 뭘 목사님 톱질이나 할 줄 아냐고 들어가라고 해서 톱 내려놓고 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톱질도 잘 못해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은 저한테 그래요. 책이나 보라고. 그렇습니다. 저는 책 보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 그래서 늘 책만 보는데요. 다 쓰인 대로 씁니다. 아, 우리 권사님들은 음식을 얼마나 잘 만드시는지요. 아, 도초의 비금 지역에 소문이 나 있어요. 제가 하도 자랑을 하고 다녀가지고. 그래서 배가 안 들어간다고. 아, 어떤 분은 뭐 일식 자격증도 있고 그냥 손만 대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그냥 입에서 음식이 그냥 꼴꼴 넘어가 그냥. 뭐 칭찬하지 않아도 굳이. 그래도 다 감사하게 뭐 다 재능대로. 어떤 분은 또 풀을 너무 잘 뽑아. 다 자기 쓰인 대로 쓰임 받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죠. 저는 우리 모두가 그런 주인공의 정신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의 일을 남의 일이라 생각하지 말고 나의 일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나의 일로 여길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어갈 때 우리 모두가 이 교회를 가장 아름다운 교회로 이 지역 안에 소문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 벽돌 벽돌 한 장에 다 여러분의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다 기억하십니다. 여러분이 다 하나 되어 도초 동북교회가 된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어느 누구 하나 떼어서 도초 동북교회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모일 때 도초 동북교회가 된다, 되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한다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일에 서로의 마음을 합하고 서로의 뜻을 합하고 서로의 생각을 모으고 그 일에 모든 힘을 모아서 교회를 더 아름답고 귀하게 만들어가는 일에 우리 모두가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내 옆 사람이 하나님의 일에 필요한 사람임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세대도 그 일의 주인공임을 잊지 않고 어린이 주일에 우리 모두가 그들도 우리의 하나님의 일의 동역자임으로 인정하고 교회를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가는 우리 도초동부교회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